과연 어떻게 전시가 되어 있는지, 어떤 제품들을 판매를 하는지가 궁금해서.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부터 어딘가를 가고 있는데요. 브이로그는 아니고요. 구독자분들도 들으신 것처럼 바로 오늘부터 엘지 베스트샵에서 아이폰을 판다고 해서 과연 어떤 모델들을 판매를 하는지, 아이폰 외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방문을 해보기 위해서 지금 엘지 베스트샵 일산 본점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촬영 협조를 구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없는, 고객분들이 없는 상태에서 매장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엘지 베스트샵에서는 어떻게 아이폰을 판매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모델들을 판매를 하고 있는지, 와, 매미 소리. <laughs> 네, 직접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베스트샵 일산 본점에 지금 들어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모델부터 아이폰 십이 프로 모델, 아이폰 십이 모델, 그리고 아이폰 십이 미니 모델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는 엘지 베스트샵에서 아이폰들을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집 근처나 직장 근처에 엘지 베스트샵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엘지 베스트샵에서 아이폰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추가 보상 혜택을 제공하는 프로모션들도 진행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올해 출시가 된 아이폰 십이 미니 퍼플 색상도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퍼플 색상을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아이폰 십이 시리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제 구월이면 새로운 아이폰이 공개가 될 가능성이 있죠. 그렇게 되면 새로운 아이폰들이 출시가 된다고 하면 또 엘지 베스트샵에서 새로운 아이폰들을 만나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집 근처에 있는 엘지 베스트샵에서 직접 만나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지 베스트샵에서는 아이폰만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아이패드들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는 달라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성능도 좋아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꾸준하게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이고요. 이렇게 애플 펜슬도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 펜슬을 직접 확인하고 체험을 해 보실 수도 있으세요. 아이패드 에어를 이렇게 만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가성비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패드 팔 세대 모델, 그리고 애플 펜슬 원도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네요. 가성비 측면에서는 아이패드 팔 세대 모델만한 게 없죠. 그리고 이렇게 각 모델들을 비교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모델을 선택을 할지 이렇게 스펙들을 보면서 비교를 해보실 수도 있고요. 옆쪽에는 엠 원 프로세서를 탑재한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모델의 십일형 모델과 십이 점 구형 모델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델들은 성능이 좋아진 것은 물론이고, 특히 십이 점 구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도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도 직접 현장에서 확인을 해보시고 애플 펜슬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아이폰과 아이패드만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쪽에 가면 애플워치도 만날 수가 있는데요. 보면 애플워치 에스이 모델과 애플워치 시리즈 육 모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워낙 인기가 많은 모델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엘지 베스트샵에서 애플워치를 확인을 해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직접 착용을 해보실 수도 있고 다양한 컬러의 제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스트랩은 제가 보기로 따로 이렇게 판매는 되고 있지 않은 것 같고, 이렇게 애플워치를 직접 구매를 할 수 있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애플워치 시리즈 육와 애플워치 에스이 그리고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모델을 비교를 해볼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네, 엘지 베스트샵의 장점은 바로 다양한 엘지전자의 가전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점이죠. 이곳에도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엘지전자 티비는 물론이고 가전제품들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가전제품들을 만나보면서 아이폰과 아이패드, 애플워치도 함께 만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엘지 베스트샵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엘지 베스트샵 안에서는 아무래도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저도 조용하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엘지 베스트샵에서 아이폰, 아이패드, 애플워치를 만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저분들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채널이 많아졌다는 점만 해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가전제품, 티비나 냉장고 등을 살펴보면서 애플의 아이폰과 아이패드, 애플워치를 함께 만나볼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과연 어떻게 전시가 되어 있는지, 어떤 제품들을 판매를 하는지가 궁금해서 저도 이렇게 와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제품들, 애플의 액세서리들도 직접 이렇게 엘지 베스트샵에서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